오늘 두 번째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나눌 텐데요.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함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고백하면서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르신 말씀이 어제 함께 나눴고요. 오늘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함께 고백할까요? 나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부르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할까요? 예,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무엇으로 부르셨다고요? 하나님의 성전으로 부르셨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는 이 생각과 이 부르심에 늘 기억하면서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성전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한 장소를 딱 구별하시고 선택하셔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갖게 되어진 곳, 그것이 어디를 말하고 있느냐? 성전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특별히 이 성전이라는 개념을 장소라는 개념보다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라는 개념으로 이 성전을 받아들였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도 어디를 바라보고 기도할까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물론 이슬람 사람들도 메카를 향하여 바라보면서 기도하듯이 이스라엘 사람들도 성전이 하나의 장소 개념보다는 그 장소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성전을 함께 하나가 되어서 생각하면서, 왜 그렇게 생각하며 살았느냐? 출애굽기 이십구 장 사십삼 절에 보면 이 말씀이 있죠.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거기서, 어디서요? 거기서. 그 거기서가 어디를 의미하고 있느냐? 성전이 되어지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연약한 인간을 만나주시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어지고 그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성전이 만들어지기 전에 하나님이 족장들을 통해서는 어디를 통해 만나셨을까요? 그들이 삶의 자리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리면 하나님은 거기서 그 족장들을 만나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성전이 생긴 전에는 각각 개개인의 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서 성전의 역할을 하게 되었던 거죠. 또 족장 시대가 끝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들어갔나요? 광야에 들어갔죠. 광야에 들어가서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는 하나님이 누구 어디에서 그들을 만나 주셨느냐 하면 성막이라는 곳에서 그들과 만나 주셨다는. 오늘 우리가 칠호기구에도 읽었던 말씀이죠. 내가 거기서 너와 만나리라. 그 거기서가 어디예요? 성막. 이제 그들이 광야에서 지나가 하나님이 젖과 꿀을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다윗이 준비하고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성전을 만드셨. 그리고 그 성전에서 그들과 만남을 갖게 되어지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은혜를 부어 주셨다라는. 그래서 그 이후엔 스룹바벨의 성전이 생기고 헤롯 성전이 생겼고, 그런데 놀라운 건 성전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그 놀라운 승천하신 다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다음에는 성전이 무엇으로 바뀌어요? 교회로 바뀌어지게 되어지죠. 그래서 성전이 교회가 되어지고 교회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그 교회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말하죠. 함께 고백해 볼까요? 에클레시아. 교회가 헬라어로 뭐라고요? 에클레시아. 에크라는 말은 밖에서라는 의미고 레시아라는 말은 모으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 밖에 있었던 죄인들을 하나님이 불러서 모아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밖에 있었잖아요. 하나님 알지 못했었잖아요. 그런데 그 밖에 있었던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부르신 거예요. 예수님의 피값을 주고 부르셔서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는 이 모임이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냐? 교회, 에클레시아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 이 성전만이 아니라 구역에서 모여서 예배드리는 그곳에도 그곳이 교회가 되어지는 것. 두세 사람이 모여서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하는 그곳이 교회가 되어져서 그 교회를 통해, 그 성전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면 교회는 두 가지가 있죠. 신학적으로는 무형교회와 유형교회. 한번 따라합니다. 유형교회, 유형교회가 뭘까요? 이렇게 우리가 건물이 있는 것처럼 이렇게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이곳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예배당, 이것을 유형교회라고 말하죠. 그러면 무형교회는 뭘까요? 이런 교회의 건물이 아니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살아가는 모든 곳곳마다 그곳이 무형교회가 되어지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형교회에서 모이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할렐루야 은혜 받고 집으로 향하여 걸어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성전되어지고 무형교회가 되어지고 그곳이 가정이 되면 가정교회가 되어지고 그곳이 직장이 되면 직장교회가 되어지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맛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저와 여러분을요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자, 우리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오늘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어봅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전이 되기 전에는 우리의 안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었을까요? 사단으로, 원수마귀로 가득 차 있었던 모습, 세상의 죄로 말미암아 가득 차 있었던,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다가 멸망받던 우리의 존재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안에 누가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이 들어오시니까 우리 안에 왕노릇하고 주인 노릇하고 있던 귀신과 사단이 쫓겨나가게 되어지고, 예수님이 주인 되어지니까 내 몸이, 내 마음이, 내 심령이 다시 예수님이 주인이 되어주셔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이 거하시는 교회가 되어졌고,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교회로 성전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동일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진 건 악취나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예수의 피로 깨끗이 제거해 주셔서 나로 내 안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향기가 나타나는 거죠. 그렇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 내 삶에 가득 차 있었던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그 원수 마귀를 내어 쫓으시니까 내 안에 주님이 들어오셔서 주님이 주인 되어 주셨고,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는 그 삶의 자리가 어떻게 변화되어져요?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놀라운 사실 아닌가요? 그 광대하신 하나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성전 삼아서 나와 함께 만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내 인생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의 가장 큰 의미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전에는요, 나는요 죄의 종으로 살았어요. 그리고 불의의 병기가 돼서 죄에게 드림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심으로 인하여 내가 이제는 더 이상 죄로 드려진 바 되어지는 불의의 병기가 아니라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의의 병기가 되어졌어요. 그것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드려지는 거룩한 성전으로 저와 여러분이 변화되어졌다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었다는 이 사실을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그 사랑의 표현이 무엇으로 말하고 있느냐 하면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렇죠? 야곱이 도망갈 때에도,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갈 때에도 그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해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모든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 무엇으로 표현되어 있느냐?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런데 그 구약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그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저와 여러분 안에 이제는요 시공간을 초월하고 날마다 우리의 인생과 삶의 현장 속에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라고 말한 다음에 무엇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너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말한다는. 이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성전 넘어 집으로 가셔도 직장에 가셔도 어디에 가 있든지 여러분 하나님이 성령으로 되어 주셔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그 삶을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임재하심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하나님 함께 하실 때는요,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나타나면 그 나타나는 곳에 귀신은 떠나가게 되어졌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시면 문제가 해결되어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면 여리고의 성이 무너지게 되어졌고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임재하심 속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삶에 역사하는 어둠들은요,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 길로 왔다가 몇 길로? 일곱 길로 떠나가게 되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냥 아, 하나님 함께 하시지, 이 의식이 아니라 함께 하신다면 내 삶에 역사하는 어둠의 세력들, 악한 원수마귀, 연약함의 질병들은요, 그곳에 함께 할 수 없다라는 거죠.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떠나갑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가 주인 되어졌고 내 몸이 성전 되어져서 살아간다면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삶의 문제와 질병과 악한 원수 마귀들은요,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면서 앉은뱅이 되어졌던 사람 한 번도 성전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근데 그가 예수님 만나게 되고 고침받게 되어지고 예수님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그 기뻐 뛰며 찬양하면서 그가 어디로 들어가요? 성전에 들어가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 뛰며 노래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내 삶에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싸로 싸매어 있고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고 있는 많은 문제들이 나를 넘어뜨리지 못하고 나를 힘들게 하지 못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신 능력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말 뒤에는 늘 함께 연결되는 말이 뭘까요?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왜요? 가나안 족속이 아무리 크고 장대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강하고 담대하게 붙들어 주시고 그를 통하여 놀라운 기적으로 그 승리의 역사를 맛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 성전으로 나를 부르셨다라는 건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핏값 주고 사신 저와 여러분을 십자가를 통하여 이룬 그 축복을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보여주길 원하셔요. 나타나길 원하셔요. 증거하길 원하셔요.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하신다는, 여러분 그런 부르심 앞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함께 하나님의 성전으로 살아갑니다. 그런 마음의 결단 날마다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가 성전이 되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가 구별되었다는 걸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함께 고백해 볼까요? 나는 구별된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구별된 존재예요. 누구와 구별되었을까요? 세상과 구별되어졌다라는 겁니다. 왜? 세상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성전되어질 수 없는 그 상황이지만 저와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 들어가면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되었기 때문에 그 세상과 저와 여러분은요, 구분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 가면 많은 안디옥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그들을 향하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했죠. 예수쟁이라는 말을 사용했다라는 겁니다. 구분이 되었어요. 어떤 그들의 의복을 때문이 아닙니다. 어떤 그들이 모자를 쓰고 그들과 달라 있는 어떤 겉, 외모적인 모습이 아니라 그 삶의 현장 안에 성전되어져서 살아가니까 그들의 삶이 세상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의 모습이, 그들의 삶의 언어가 세상 사람들과 다르다는 거예요. 안디옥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관, 물질을 추구합니다. 안디옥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으로 인하여 술로, 때로는 우상으로, 때로는 그들의 마음껏 즐기는 삶을 살아가는데 웬걸 저 사람들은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구별되어졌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랑 다르네? 그리고 그 다른 이유를 알아봤더니 그들이 예수를 믿더라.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불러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렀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성전되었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세상과 구분되어졌다는 사실, 구별되어졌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함께 어울릴 때요, 그 의식을 늘 가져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지. 나는 저 사람들하고 말하는 게 달라야 돼. 저 사람들은 계속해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나라에 대해서, 국가에 대해서, 대통령에 대해서 돌아가는 여러 가지 모습을 보고 사실을 이야기한다면서 부정적이고 막 낙심하고 절망의 이야기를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과 함께 어울려서 함께 원망하며 불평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는 다른 구별된 언어, 구별된 행동, 또 구별된 모습으로 그들에게 함께 나아가면요, 그들은 눈치를 챕니다. 아, 저 사람이 말하는 건 뭔가 다르구나. 왜 다를까? 왜 행동하는 게 구분이 되어질까? 나중에 알고 봤더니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다니는 권사님이시래. 할렐루야. 여의도순복음교회 수원교회 다니는 집사님이래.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요 저절로 되어지는 게 아니라 날마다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이 자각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건 하나님이 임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의 그 존귀하심이 내 안에 함께하고 있다는 이 사실이 내 안에서 계속 의식이 되어지면 내 언어와 행동과 말투가 달라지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그들과 구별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왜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욕하느냐? 자기들과 똑같다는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들보다 더 못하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건 반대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세상 사람들은요, 기독교인들에 대하여서, 믿는 사람들에 대해서 무언가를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는 우리와 달라. 아니, 너희는 우리와 달라야 돼. 우리와 똑같이 성공을 추구하고, 우리와 똑같이 돈을 쫓아가고, 우리와 똑같이 세상에서 자기만 아는 이기주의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 기독교인들 뭔가 좀 달라야지. 여러분, 그들도 예수님을 잘은 모르지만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의 예수님을 알고 섬김의 예수님을 알고 겸손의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기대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와 함께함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구분되어지는, 구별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는 뭐예요? 거룩하게 구별되어진 무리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믿음에 구별되어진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으로 우리를 더럽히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세상의 더러운 모든 악취나는 많은 것들로 우리를 더럽힐 수는 없습니다. 술 먹지 마십시오. 담배 피지 마십시오. 이건 이야기하지 않아도 알죠. 왜요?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어진 거룩한 존재이고 내가 하나님의 성령에 거하시는 성전인데 술 먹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조금 마시면 어떻습니까? 취하지 말라라, 이 개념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에 임재하신 그 성전인데 술 조금 먹든 많이 먹든 우리 몸이 더럽혀지는 부분을 우리가 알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내 삶에 거룩하게 구별되어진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불렀다는 것 늘 기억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다는 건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죠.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말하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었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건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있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고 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도요, 사도 바울처럼 우리의 삶에서 내가 나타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아시죠? 내가 나타나면 악취가 나요. 목사인 저도 내가 나타나면 악취가 나고 인간의 본연의 어떤 죄된 모습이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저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요. 그런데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성전 삼아 계신 그분을 높이게 되면 우리의 모습은 사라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내 눈으로 보고 내 입으로 말하고 내 귀로 듣고 내 손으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의 마음으로 우리 가운데 걸어가게 되어지면 그 삶에 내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나타나요? 하나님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은 그냥 밀어버리고 그냥 말만 하면 내 이야기, 그냥 말만 하면 내 손자 이야기, 말만 하면 내 자랑 이야기가 어 그러면 내가 주인이죠. 그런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되었다는 것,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드러날 수 있도록. 그래서 성경 말씀 기록되어 있는 거죠. 빌립보서 삼 장 삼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라는 거예요. 주체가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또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누굴 자랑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를 자랑하는 거죠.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도 이렇게 말씀하죠. 함께 읽어봅니다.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토록 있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뭐라고 말했어요? 누가 말하려면 누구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누가 봉사하려면 누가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라고요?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처럼 하라는 거예요. 무엇을 의미할까요? 믿는 사람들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성전된 사람들은요, 말하는 것도 하나님이 말하는 것처럼, 보는 것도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봉사하는 것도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봉사하는 것처럼 계속되어지는 주체가 누구일까요? 하나님이 되어지는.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내가 주체였다가 하나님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예수님 믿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거고, 예수님을 자랑하는 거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동하는 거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 입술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 영광입니다. 하나님 높임 받아 주십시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성전이라는 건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임재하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그러다 보니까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될까요? 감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못 살아요.
감히 하나님이 내 안에서 시퍼렇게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임재하시는 성전이 되었는데 내가 어떻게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욕하고 내가 어떻게 똑같이 그들과 살아갈 수 있을까? 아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거룩하게 구별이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 삶이 되어지니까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성전 삼으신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성전 되어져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우리의 성전, 우리의 몸, 우리의 성전을 아름답게 돌보고 가꾸면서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여러분, 예수님 성전에 들어가셔서 뭘 하셨습니까? 비둘기 파는 사람들, 그리고 환전하는 사람들, 매매하는 사람들, 그들을 보면서 뭐라고 하셨어요? 그들을 갖고 있는 모든 상을 뒤엎기도 하시고 노끈을 만들어서 그들을 채찍질을 하면서 그들을 다 쫓아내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외치십니까? 왜 하나님의 성전을, 내 아버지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데 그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굴혈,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어요. 이익을 얻기 위해서 남을 속이고 자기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제사장과 권력자들과 야합을 하고 자기의 목적을 얻기 위하여서 수많은 이익을 위하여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었던 이기적이고 세속주의적이었던 그 성전을 주님은 그 앞에 있는 뜰 안에 있는 이들에게 성전 앞에서 책상을 뒤엎고 그들을 비둘기 파는 사람들 내어 쫓고 주님께서 진노하셨던 이유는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 그것이 이천 년 전에 성전에 예수님이 함께했던 그곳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인지, 또 작게는 나 자신의 모습은 어떠한지, 강도의 소굴로 내 성전을, 내 모습을, 내 마음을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지 않나요? 나만을 위해서, 내 중심된 삶을 위해서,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인 내 몸을 거룩하게 청결하게 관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청결하기 위해서 늘 회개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인 내 몸을 관리하고 케어하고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 우리 장로님들, 우리 연세 드신 분들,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 몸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아프면, 연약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약도 잘 드셔야 되고 병원도 빨리 가셔야 되고 건강도 회복하셔야 돼요. 왜요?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잘 케어하고 우리 교회도 잘 케어하고, 그래서 이 성전이 강도의 굴혈이 아니라 하나님을 성전 안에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더 강력하게 나타나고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료되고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나십시다. 여러분, 우리 자신의 몸에서 그 일이 일어나야 돼요. 왜요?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하나님의 성전인데 아파서, 하나님의 성전인데 세상이 들어와서 더럽혀지면 안 되죠. 세상의 드라마도, 세상의 트로트 노래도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하나님께 나아가는데 그런 걸림돌과 함께 더럽혀져 있다면 우리가 늘 거룩하고 청결하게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늘 가꿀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하나는요, 성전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뭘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겁니다. 이곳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듯이 우리가 예배 끝난 이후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가면 그곳이 예배하는 예배자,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되고 그곳이 성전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마음껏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발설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예배자가 되어서 내 남편에게, 내 자녀에게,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그냥 마음껏 쏟아붙이는 게 아니라 내가 성전이 되어져서 그곳에서 예배자가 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믿어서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내 삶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예배자가 되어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내가 세상과 구별되어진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마음껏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로 인해서, 우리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로 인해서 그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사업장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여러분이 그 사업장을 오픈할 때 하나님, 이곳이 성전되어질지어다. 우리 자녀를 향해서, 우리 가정을 향해서 믿음으로 선포하면서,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능력이 우리 안에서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